회원님! 안녕하세요! 이야, 저와의 약속을 지키려 여기까지 오셨군요. 감사합니다. 회원님, 한 주 동안 별일 없으셨어요? 아우, 분할에 대해서 몰라서 걱정이 많으셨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분할은 일단은 총 다섯 개로 나눌 수 있는데요. 가슴 운동, 그리고 등 운동, 그리고 어깨, 그리고 팔, 그리고 이 단단한 다리까지 총 다섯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더 쉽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그러면 총 오 분할로 나눈다는 거는 월요일 날은 가슴 운동, 화요일은 등 운동, 수요일은 어깨 운동, 목요일은 팔 운동, 금요일은 다리 운동. 이렇게 총 다섯 개를 나누는 게 오 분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원님은 아직 운동 나오시는 게 바쁘셔서 불규칙하시잖아요. 그죠? 그럴 땐 무분할! 무분할로 운동하는 걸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분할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들이 어, 언제든 오셔서 부담 없이 내 부위별로 정확한 자세와 자극을 훨씬 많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무분할로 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무분할로 운동하러 가볼까요? 갑시다! 첫 번째, 가슴 운동부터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가슴 같은 경우에는 이 팔이 구십 도 각도로 쭉 내려갔다가 한 번에 쭉 밀어주기. 근데 이게 안으로 모이는 게 아니라 바로 위로 미시는 거예요. 그리고 천천히 구십 도 각도로 내려갔다가 다시 한 번에 쭉 밀어주는데 중요한 건 다 피지 않는다. 구십 도 정도만 만들어줬다가 구십 퍼센트만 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구십 도 각도로 내렸다가 한 번에 하나, 하나, 둘, 셋, 둘, 어떤지 아시겠죠? 잘못된 얘가 이앗! 이렇게 하지 않고 바로 위로 밀어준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스무 개 오 세트 회원님 해보실까요? 회원님 이제 보세요. 보시면서 정확한 자세를 익히시고 이제 회원님 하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이렇게 하시면 가슴이 빵빵해질 수 있어요, 회원님. 이제 회원님 차례예요. 회원님, 이제 두 번째인 등 운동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손은 여기 벤치에 두시고요. 자, 손은 또 반대쪽 손은 쭉 늘려놓은 상태에서 한 번에 광배근으로 들어 올린다는데, 근데 이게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허리가 고장날 수도 있어요. 팔꿈치가 등 옆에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팔꿈치의 힘을 더 줘서 올려내기. 아시겠나요? 하나, 둘, 천천히 늘려준다. 그리고 다시 수축한다. 참 쉽죠? 자, 그러면 스무 개 오 세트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본운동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이렇게 반대쪽도 스무 개 오 세트 같이 병행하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회원님, 이제 세 번째 배워볼 운동은 어깨 운동이거든요. 어깨 운동은 팔꿈치를 구십 도 각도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 각도에서 한 번에 위로 쭉 모아 주셔야 돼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바로 위로, 아시겠죠? 위로 천천히 내렸다가 하나, 천천히 내렸다가 둘, 이렇게 하면서 어깨 쪽에 자극을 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개수 같은 경우에는 오 세트 스무 개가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럼 어깨 운동 한번 시작해 볼게요. 구십 도 각도로 맞춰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이렇게 어깨 운동까지 진행하시면 됩니다. 회원님, 회원님은 팔이 참 걱정이라고 하셨죠? 자, 근데 대부분 팔 운동하면은 이런 아령, 이 이두 운동을 되게 많이 하십니다. 근데 사실상 이 삼두 운동을 더 많이 해주셔야 팔이 훨씬 커 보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두보단 삼두 팔이 훨씬 더 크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이제 삼두 운동 한번 배워볼게요. 자, 손은 똑같이 이 벤치 쪽에 두시면 되고요. 이 나머지 한 손으로 덤벨을 구십 도 각도를 만들어줘요. 그 상태에서 뒤로 쭉 뻗어준다. 이렇게 하시면 가시 같은 팔에서 나올 수 있어요. 이제 회원님 차례입니다. 가볼게요. 이제 회원님 제 자세 보시고 숙제하시고 이제 회원님 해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이렇게 반대쪽도 스무 개 오 세트 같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회원님, 이제 마지막 운동인 하체 운동입니다. 이 발목이 딱 여기에 대일 수 있게 십일자로 만들어 주시고요. 손잡이는 옆에 잡아주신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마시고 한 번에 쫙 이렇게 올려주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날려버리면 안 돼요. 그러면 무릎이 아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무릎이 아프면 안 되잖아요. 한 번에 딱 그 근육의 힘으로 짠! 하나, 둘, 셋, 둘! 회원님, 이렇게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이렇게 회원님 다리도 한번 같이 불태워 볼게요. 회원님, 가시죠.
이야, 회원님 오늘 저랑 무분할로 운동하셨는데 가슴, 등, 다리, 어깨, 하체가 이러다가 저 따라잡히겠어요. 회원님 이렇게 꾸준히만 해주신다면 회원님도 언젠간 저처럼 몸짱이 되는 그날이 올 거예요. 역시 내가 가르쳐서 그런가? 믿고 따라오실 거죠? 운동하시다가 궁금한 게 생기시면 제가 이 아래 링크로 주소를 달아놓을 테니까 언제든 질문해 주세요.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